프라이드 치킨. 일반적으로 밀가루를 기본 베이스로 한 가루 형태 또는 반죽 형태의 옷을 입힌 닭고기를 조각내거나 통째로 뜨거운 기름에 튀겨낸 음식이자 짜장면과 함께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배달 음식 중 하나이지만 오늘은 제 실험 대상일 뿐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을 누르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니, 순살 치킨이라고 해서 샀더니 무슨 탕수육이 왔냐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시발.
대한민국에서 가장 통상적인 라면인 신라면으로 실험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진행해온 치킨 실험, 치킨 와플 등등 치킨이 들어갔을 때 맛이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리법대로 물 3컵. 조리법대로라면 좀 자다 오겠습니다.
너무 힘들어요.
물이 끓었으면 라면 끓일 땐 면부터다! 후레이크, 그리고 이 닭튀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꼬불꼬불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.
치킨 라면. 에?
怖いね。
치킨 라면. 이 얼마나 예술적인가. 또 과연 우리의 치느님은 만능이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뚝배기.
죄송합니다, 치느님. 아, 역시 치킨은 어느 음식이랑 먹어도 맛있는 건가? 좀 짜군요. 제로 뜨거운 튀겨는 국민적인 사랑.